서울에서 유일하게 편백나무 숲을 만드는 데 성공한 봉산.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.
여러분들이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드셔야 돼요. 그동안 힘들고 이런 것들은 오늘 그냥 여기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그냥 내려놓으세요. 안전하게 다녀오시는 거예요. 고맙습니다.
11월 15일 봉산 편백나무숲 무장애 숲길에서는 은평구 장애인 걷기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은평구 장애인체육회와 서부재활체육센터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은평구에 거주하는 장애인과 활동보조자 등 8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.
거동이 불편하시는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 가지고 우리 동네도 이렇게 경치 좋고 전망 좋은 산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, 그다음에 또 구청에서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데크길을 만들어 놨는데 한번 이용도 해보시고.
풍부한 산림이 자랑인 은평구. 하지만 장애인은 산을 찾고 싶어도 급경사로와 계단 때문에 접근이 힘들었는데요. 이에 은평구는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는 장애 없는 숲길을 만들었습니다.
안 힘들어요. 좋아요. 길이 너무 좋아요.
봉산 무장애 숲길은 바퀴가 빠지지 않도록 바닥이 평평한 목재 데크로 만들어졌는데요. 경사도를 9% 미만으로 해서 휠체어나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분들도 무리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
맑은 공기 마시고 나무에 산소 마시고 얼마나 좋아요. 장애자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죠.
편백나무 숲의 신선한 공기와 햇살을 만끽한 참여자들은 기념사진도 찍으며 기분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
많이 아픈 사람인데 잘 걸어오네요.
이 몸을 다 그냥 바꿨는데 이렇게 좋은 길이 있는지 몰랐어요. 오늘서 알았네.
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등산이 무장애 숲길 덕분에 한층 쉬워졌습니다. 앞으로도 은평구는 더 나은 장애인 친화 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. 왜냐하면 장애인이 편한 도시가 비장애인이 편한 도시니까요.